그래, 알았어요.
그러니까 하네스 해서
루비를 가져가고 싶대. 그래, 그니까 발라당 건데 이게 작은.
애들
4번, 5번 얘하고 쟤하고가
오늘 이제 3년 동안 실험실에서 실험 동물로 썼던 실험 비글들 실험 종료돼서 구조해서 나오는 중입니다. 일단은 실험할 때 잠깐 나오는 거 외에는 거의 kennel 안에 살고 있었으니까 밖에 외부 활동을 못 해봐서 아마 낯설어서 그럴 거고요. 처음에는 걷는 게 어색해도 이제 시간 지나면 금방 익숙해질 거예요. 위탁이나 임보 시설보다는 가정으로 빨리 입양 가면 적응하는 데 시간은 더 짧아질 거예요. 그리고 다들 잘 했어요. 여태 나온 아이들은 다 적응 잘했고 지금도 행복하게 잘 살고 있고.
한 5년간의 실험을 거치고 이제 사회로 나오게 되는 거죠. 근데 걷지를 잘 못해서 지금 이렇게 활발한 친구는 그래도 한둘은 있긴 하네요. 근데 대체적으로 다 제대로 걷지들을 못해요. 무서우니까. 일단 입질이 없고요. 사람한테 굉장히 친화적이고 같은 개들끼리도 온순해요. 싸움이 없죠. 그래서 키우기가 좋아서 사실은 실험견으로 발탁이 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저 벌써 이미 SNS 올렸어요. 아이들 나오는 거. 이러면서도 마음은 짠해요. 쟤네들이 그 갇혀 있었던 그 세월이 쟤네들이 엄청 행복해졌으면 충분히 그럴 자격도 있고 그렇게 해줄 거고.
엄청 잘생겼네. 착해, 착해, 착해.